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에이다, 플로우 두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면서 2,000원 부근까지 상승을 했지만 또다시 하락을 하면서 상승 구간을 반납을 했죠. 그리고 지금은 횡보를 하고는 있지만 전체적으로 주식시장, 코인시장이 좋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도 상장 이후에 다시 한번 대시세 상승을 하고 여기서 쌍고점을 찍고 하락을 하면서 끝나는 듯한 모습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도 최소한 이제 1250원에서 1500원 부근은 박스권 횡보 구간이기 때문에 이 가격대들만 유지를 해준다면은 안정적으로 흐름들을 만들 가능성은 남아 있습니다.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도 20월선을 이탈을 하기는 쉽지는 않죠. 이전에 아랫꼬리들이 나오면서 반등이 나왔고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에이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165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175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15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플로우입니다. 플로우 같은 경우에는 7,500원 부근 이전처럼 하락을 했던 구간까지 조정이 나오는 모습들이 보이고는 있는데, 여기서 자, 한 번 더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러한 아래꼬리 형태의 흐름들이 나와준다면은 단기적인 반등 시점이 될 것으로 보이고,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는 9,000원에서 10,000원 부근이 단기 최대 저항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집중 매집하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단 준비가 됐다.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도 이러한 쓰리바닥을 형성을 하고 반등이 나와준다면은 탄력을 한 번 더 받을 수는 있지만, 지금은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 그리고 주식 시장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상승세로 전환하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최소한 한두 달 정도 안정적으로 횡보를 하는지 흐름들을 지켜봐야 되겠고, 월봉상 여기서도 보면은 장대 음봉이 나왔던 구간 10,000원까지는 올라와줘야 반등이 나오면서 탄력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은 주식시장이라든지 코인시장이라든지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코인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도 그랬듯이 2월달에서 3월달 부근이 반등 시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는 어떤 코인을 관심을 갖더라도 크게 상승을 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조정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우선 플로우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8,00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8,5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7,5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